안녕하세요, 영디비입니다. 요 며칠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어요. 원래 더 일찍 왔어야 할 가을 날씨가 조금 늦게 온 느낌이에요. 제가 날씨 얘기를 하는 이유는 바로 헤드폰 소개를 해드리려는 거죠. 드디어 헤드폰의 계절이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헤드폰은 영디비 회원들에게 요즘 핫한 제품이죠. Austrian Audio의 엔트리 라인인 HI-X15와 HI-X25BT입니다. 아우, 꽉 차죠? 측정 데이터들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제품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을 위해 신생회사인 Austrian Audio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 Austrian Audio를 설명하려면 헤드폰 3대 브랜드부터 얘기를 해야 돼요. 헤드폰 3대 브랜드는 BEYERDYNAMIC, 젠하이저, 그리고 AKG가 있죠. 유일하게 AKG만 독일이 아닌 오스트리아에서 만들어졌습니다. 1947년에 설립된 회사예요. 그런데 1994년 하만에 인수가 됩니다. 그리고 하만은 미국 캘리포니아에 AKG 자회사를 만들어요. 그런데 2016년 하만은 또 삼성에 인수되죠. 그리고 이건 하만의 결정인지 삼성의 결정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2017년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있는 AKG 본사를 폐쇄합니다. 물론 AKG라는 브랜드 자체는 유지가 되고 있죠. 캘리포니아에서. 그리고 AKG 본사에서 근무하던 직원들, 연구원들도 포함되어 있겠죠. 그분들은 고용 승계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만든 브랜드가 이 Austrian Audio입니다. 그렇다면 이 생각을 안 해볼 수 없겠죠. AKG가 정통일까요? 아니면 Austrian Audio가 정통일까요? Austrian Audio HI-X15와 엑스25 박스는 이렇게 큽니다. 특이하게 박스를 벨크로로 감아놨어요. 그런데 이 벨크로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 엑스15에는 헤드폰 본체, 1.4m 케이블과 변환잭이 있고 소프트 파우치가 있고 파우치 안에는 Austrian Audio 스티커, quick start guide가 있어요. 유선 헤드폰이니까 대부분 이걸 안 보실 텐데 아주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넘겨보면 박스에 감겨있던 벨크로를 잘라서 케이블 타이로 사용하라고 설명해 주네요. 이거 대박이죠? 이렇게 다 계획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품질 보증서, 생산 라인 마지막에서 측정 완료, 외관 검수 완료, 구성품 검수 완료, 날짜 넣고 담당자 서명이 있네요.
자, 엑스25에는 헤드폰 본체, 1.2m USB C2C 케이블, 충전용이죠. USB-C 단자가 없는 분을 위해 USB 어댑터를 같이 드리고요. 1.4m audio 잭 케이블, 오디오 신호를 USB로 입력하는 케이블이죠. 변환 잭 당연히 제공합니다. 소프트 파우치가 있고 austrian 스티커, quick start guide, 그리고 품질 보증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엑스15하고 엑스25 색상이 다릅니다. 엑스15는 블랙, 레드, 실버 세 가지 색상이고 엑스25는 블랙과 레드로만 만들어져 있네요. 개인적으로 컬러는 엑스25가 확실하게 마음에 듭니다. 이 over-ear 타입으로 귀를 완전히 감싸는 크기의 밀폐형 헤드폰입니다. 헤드가 얇고 깊어가지고 웬만하면 귀가 닿지 않아요. 엑스25 착용한 모습, 엑스15를 착용한 모습입니다. 이 ear pad가 깊고 커서 이쪽 착용감은 매우 좋은데 여기 헤드밴드 쪽 머리에 눌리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밴드를 조금 길게 착용하거나 하면은 오래 착용하는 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패드가 두꺼워가지고 옆으로 살짝 벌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소리를 생각하면 괜찮습니다. 이 두 제품 모두 이 swivel과 폴딩이 됩니다. 휴대하기는 편하죠. 전 AKG 연구원이 만든 Austrian Audio의 사운드는 어떨까요? 이 두 제품 이름이 왜 HIX로 시작하는지 아시나요? 바로 High Excursion을 의미합니다. 44파이 High Excursion 드라이버를 탑재해서 이름을 HIX라고 붙이네요. 그리고 사운드는 High Excursion의 느낌이 나요. 느낌이 난다는 얘기는 모르겠어요. 실제 제품은 High Excursion이 아니라는 얘기죠. 드라이버 자체는 High Excursion 드라이버일 수 있어요. 하지만 조립된 헤드폰에서는 High Excursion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측정 데이터로 알 수 있습니다. 이 측정 데이터 중 임피던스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임피던스에 대해 자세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파란색이 X25BT, 빨간색이 엑스15 Impedance 그래프입니다. 일단 임피던스가 뭐냐면 저항이에요. Resistance. Resistance도 저항이고 임피던스도 저항이에요. 그런데 이게 무슨 차이냐면 resistance는 직류에서 발생하는 저항이고 임피던스는 교류에서 발생하는 저항이에요. 교류는 주파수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면 X축이 주파수고 주파수에서 나타나는 임피던스를 보여주는 그래프예요. 이 두 제품이 비슷한 게 같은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헤드폰 튜닝도 비슷하게 된 걸로 보여요. 그런데 저는 처음에 이 그래프를 보고 측정 잘못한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측정해봤어요.
다시 측정하니까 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측정 세팅이 문제일 수 있어서 다른 헤드폰으로 측정해보니까 세팅상 문제도 아니었어요. 이게 뭐가 이상하다고요? DT770 PRO의 Impedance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녹색 그래프가 250옴 제품 특성인데 여기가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건 임피던스가 증가된 형태인데 보통 헤드폰이 이런 Impedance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는 임피던스가 왜 커졌을까요? 공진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드라이버가 진동하다 보면 공진이 생기는 주파수에서 진동판이 많이 움직입니다. 이 공진이라는 건 그네를 탈 때 그네를 밀어주는 타이밍이 있죠. 그런 것처럼 진동판도 특정 주파수에서 진동이 아주 크게 잘 되는 부분이 있고 그 포인트를 공진점이라고 해요. 그걸 주파수로 볼 수 있는 거죠. 250옴 같은 경우 80Hz가 공진점이에요. 진동판이 많이 움직이는데 임피던스는 왜 커질까요? 헤드폰 드라이버는 voice coil이라는 부품이 있고 voice coil에 전기 신호를 보내서 상하 진동으로 소리를 만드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공진점에서 진동판이 더 많이 움직이니까 진동판에 붙어있는 voice coil이 단순히 모터의 역할과 함께 발전기가 됩니다. voice coil이 움직이면서 전기가 만들어져요. 이때 만들어지는 전기를 역기전력이라고 하는데 이 역기전력이 저항 성분으로 인식되는 것이죠. 그래서 공진점에서 임피던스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공진점에서 임피던스가 높으면 진동판이 많이 움직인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저도 이런 그래프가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 32옴 제품을 보니까 거의 뭐 차이가 없죠. 그래도 이렇게 살짝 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임피던스가 낮으면 진동판 진동이 적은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건 스텔리아 Impedance 그래프예요. 공진이 확실하게 보이죠? 이렇게 진동이 큰 밀폐형 헤드폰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AKG K371을 보니까 이 제품도 임피던스에서 공진점 임피던스가 크진 않더라고요. 이게 또 요즘 트렌드인가 싶기도 한데 엑스15하고 엑스25는 공진이 정말 보기 힘들 정도로 평탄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래도 제가 정말 미세하게 찾아봤는데 공진점이 여기 45Hz인 듯 해요. 이 정도면은 엄청나게 낮은 공진점을 가진 헤드폰입니다. 이 high excursion 얘기가 상당히 길어졌는데 이 드라이버 자체는 high excursion일 수 있어요. 하지만 헤드폰 상에서는 high excursion이 아니라는 거죠. 사운드 튜닝을 통해 진동판의 이 움직임을 제한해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진동판 움직임이 제한되면 저음도 부실할 것 같지만 소리는 그렇지 않아요. 나름 저음이 강조돼서 들리고 어택도 좋은 편입니다. 이쯤 되면 사운드가 궁금하시죠? 엑스15하고 엑스25는 사운드가 거의 비슷해서 비교 처음 해드리는 게 굳이 필요하지 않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밀폐형 헤드폰 중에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DT770 PRO 80옴하고 비교를 진행했습니다. DT70 PRO는 많은 분이 경험을 하셔서 감 잡기가 좋을 것 같네요. 비교 녹음 사운드 들어보시고 추가 설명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바쁘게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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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는 또 지나봐 지나봐 지나봐. 내 마음의 꽃은 언제 필까? 바쁘게 살지마 그냥 좀 쉬다가. 신호등 하나 불이 언제쯤 바뀌니? 있는 힘껏 에너지를 쏟아붓고 탈진 할 때쯤 초록 빨강 둘 중에 뭐가 더 넌 기대돼 yeah.
이젠 그만 따라갈래. 거울 속에 나를 바라봐 줄래? 마음속에 깊은 곳에 별빛을.
잘 들어보셨나요? 전반적인 밸런스는 많이 비슷한 느낌이죠. 그런데 보컬, 중음에서 차이를 크게 느끼셨을 거예요. 이 HI-X15의 보컬이 좀 더 도드라지면서 보컬의 고음이 좀 더 살아있게 들렸어요. 남성 보컬의 경우에는 음선이 조금 얇아지긴 했는데 여성 보컬은 확실히 더 예쁘게 들렸습니다. 그러니까 여성 보컬 녹음할 때 HI-X15를 씌워서 모니터링하면 더 예쁘게 들릴 거예요. 이런 보컬 스타일이 AKG가 생각나는 사운드긴 해요. 그런데 저음과 초고음은 좀 강조가 있어가지고 약간 베이어스럽기도 하지만 전반적인 디테일이 AKG에 가깝다는 생각을 했어요. 측정한 데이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HI-X15하고 DT770 PRO 비교 그래프입니다. 저음과 고음의 강조가 비슷한데 엑스15가 저음의 강조가 좁고 강하게 나타나 있죠. 그래서 어택감이 좀 더 강하게 들립니다. 극저음 울림은 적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중저음 쪽이 살짝 빠지고 중고음 쪽에 강조가 있어요. 보컬의 차이가 딱 보이는 부분이죠. 그래프로도 차이가 딱 보이죠. 또 AKG 최근 출시한 K371하고 비교해보면 일단 K371 같은 경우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개발한 헤드폰이에요. K371은 극저음을 강조한 모니터링 스타일인데 전반적으로 살짝 어두우면서 듣기 편한데 이 staging이 매우 좁은 편이고 HI-X15는 일단 staging이 넓은 편이에요. 밀폐형이지만 답답하지 않습니다. 저음, 중음, 고음 다 약간의 강조가 있어요. 그래서 음악이 더 재밌게 들리는 감칠맛이 느껴지는 소리를 들려줍니다. 그래서 저는 들으면 들을수록 괜찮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HI-X15하고 HI-X25BT 어떤 헤드폰을 선택해야 할까요? 이건 좀 간단해요. 블랙 컬러가 마음에 들면 X25BT를 구매하시고 난 실버 컬러도 괜찮아 하면 엑스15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좀 Austrian Audio가 나빴죠. 가격이 엑스25가 더 비싼데 대신에 블루투스가 달려서 편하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각 잡고 음악 듣기에 이 블루투스 앰프가 썩 좋진 않더라고요. 그냥 아웃도어에서 편하게 듣기 좋은 사운드입니다. 이 엑스15하고 엑스25는 아주 살짝 앰프빨이 조금 필요해요. 스마트폰에 직결하는 것보다는 이 꼬다리 덱 정도만 사용해도 충분한 정도입니다. 측정 데이터를 보여드릴게요. HI-X15하고 HI-X25BT 비교 그래프입니다. 저음이 엑스15가 더 높아 보이죠? 제가 보기엔 제품 편차 수준입니다. 음색 자체가 다르거나 하진 않아요. 다음은 HI-X25BT 유선 연결과 블루투스 연결 비교 측정 그래프예요. 이건 같은 제품이니까 거의 똑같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오늘은 Austrian Audio의 엔트리급 헤드폰인 HI-X15와 HI-X25BT를 살펴봤습니다. AKG 출신이 만들어서 확인해보니까 AKG에서 느꼈던 사운드에서 이 부족하다 생각한 부분을 딱 보완한 느낌의 사운드를 들려줬습니다. 이게 기어라운지에서 판매하니까 왠지 모니터링 성향이 강한가? 프로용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듣기엔 아주 재밌는 사운드를 들려주는 헤드폰이었습니다. 이름에 맞지 않게 진동판 움직임을 제한하는 빡센 튜닝을 해놨지만 저음 어택감도 괜찮고 staging도 적당히 넓은 fun 사운드의 헤드폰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어라운지에서 런칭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요. 물량 떨어지기 전에 빠르게 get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드폰 리뷰하면서 Impedance 얘기를 조금 장황하게 해드렸는데 이게 데이터 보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매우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